자리에 앉아. 눈치 게임 시! 쪼그려 앉아야지. 쪼그려 앉아야지. 눈치 게임 갑니다. 아, 역시 작전 잘 짰어요. 이렇게 많을 때 눈치 게임 하잖아요. 가만히만 있어도 중간에 갑니다. 자, 준비하시고 눈치 게임 시! 동시에 말하면 탈락인 거 알죠? 마지막에 말하면 탈락이에요. 시! 목소리 작으면 탈락. 시작! 탈락! 들어가세요. 라고 하면 또 마음 아프잖아. 자, 연습 게임. 연습 게임. 연습 게임. 연습 게임! 연습 게임! 연습 게임! 아, 삐졌대. 소심해갖고. 농담이에요. 자, 그러면 저 친구 빼고 하겠습니다. 준비. 눈치 게임 다시 해볼게요. 눈치 게임 시작! 탈락! 들어가시고. 자, 3명 남았습니다. 4명 남았어요. 준비 앉으시고. 그냥 스타일 너무 좋다. 핑크 바지에 핑크 슬리퍼. 와. 꼭 1등 했으면 좋겠어요. 자, 앉고, 앉고, 앉고. 준비. 눈치 게임 시작! 탈락! 아, 둘이 탈락. 올점도. 자, 일어나야지. 둘이서 할 수는 없으니까. 자, 차렷. 악수 한번 해요. 악수 한번 하고. 4학년이죠. 몇 학년이죠? 2학년? 1학년? 중학교 1학년. 네, 악수 한번 하시고 가위바위보 한번 하겠습니다. 준비. 와, 검 뽑나요? 가위바위보를 검을 뽑는 것처럼 여기서. 자, 편하게 할게, 편하게. 등 돌리고 할까, 우리? 등 돌리고. 등 돌리고. 부담스러우니까. 오른손 들어! 들고! 가위바위보 한번 해볼게요. 준비하시고! 가위바위보! 이긴 것 같아요? 진 것 같아요? 뒤로 들어오세요. 선물! 자, 근데.